진짜 크다. 우와, 멋있다. 우와.
이게 수영 어떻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
아? 얼마큼 맛있어요? 많이 맛있어요. <laughs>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들 추운 지방에서 자라서 몸집이 크고요. 털이 많이 길입니다. 놈에 대해서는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우와, 크다, 호랑이. 우와. 우와.
우리 과거 사냥꾼들이 우리 한국 호랑이 사냥을 너무 많이 해서 현재는 멸종 위기종으로 스물네 시간 중에 열여덟 시간을 수면을 취하는 잠꾸러기로 알려져 있고요.
응.
여섯 시간 동안 사냥을 하고 싸움을 하고 겁이 나서
사자, 사자. 사자가 뭐하고 있지? 우와.
다섯 명의 짝을 사냥을 내고요. 아빠는 두 명, 팔십 킬로에 달하는 수염을 가지고 있어요.
우와. 커.
자, 선생님 여러분들 앉아서 이동할게요.
우와. 호랑이야, 이리 와.
바로 앉아서 이동할게요.
호랑이야, 이리 와.
사장님 지키면서 야생이 빠른 지킨지 이 친구들 옆에 늘려나가는 걸 알 수 있죠.
곰이다. 음. 곰아, 안녕. 안녕 해줘, 빨리. 곰아, 안녕. 우와.
모두를 따라와 Follow me.
영어로 해. 이게 호박이야?
민지 그거 뭐예요? 기린이에요. 오, 똑똑해요. 민지 뭐예요? 똥 싸요. <laughs> 여기서요? 이렇게요?
한참을 앞서가다 뒤를 돌아보았어요. 거북이가 보이지 않자 토끼는 풀숲에 누워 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어?
하지만.
안아줘, 그러면 민지가. 응. 왔어요.